안녕하십니까, 머니부 채널 토마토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진천군에 있는 공장 매물입니다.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라 화학공장을 제외한 일반 제조업 허가가 가능한 그런 공장입니다. 공장 용지 면적은 1418평이고요. 도로 지분이 184평에서 총 토지 면적은 1602평이고 토지 형태가 뭐 나쁘지 않아서 보이시는 대로 마당이 야드가 넓은 상태입니다. 건물은 공장동 297평, 창고가 124평 뭐 연접해 있고요. 사무동이 60평 건축되어 총 건축 연면적은 481평의 중형 공장입니다. 그럼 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97평의 공장동 내부입니다. 297평이면 대부분이 300평 이렇게 말하는 그런 사이즈고요. 자, 층고는 처마 기준에서 8m, 상당히 높습니다. 21년에 그때부터 8m씩 짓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대부분 층고가 처마 기준에서 7m였었는데 2021년, 20년 그때부터 층고 8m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뭐 그래야 호이스트 걸면은 저기도 걸려 있지만 6.5m 정도, 그 정도 높이에서 호이스트가 걸릴 수 있습니다. 수전 설비가 대용량이 들어와 있네요. 전기 뭐 그런 단자함으로 보이는데 용량이 매우 커 보입니다. 500kW 인입되어 있어서 상당한 전력량입니다. 여기가 전에 플라스틱 사출 공장 했다 그래요. 플라스틱 사출 공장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을 녹여야 되기 때문에 전력량을 상당히 많이 필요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에 했던 공장의 특성상 전기가 500kW로 상당량이 인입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닥은 뭐 에폭시 기본적으로 잘 깔려 있고요. 호이스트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대로 5톤 호이스트가 1기 걸려 있습니다. 호이스트가 있으면은 뭐 지게차 작업으로도 할 수는 물론 있겠지만 중량물 작업 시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 출입문 사이즈 살펴볼게요. 출입문 가로 세로에서 공이 4m입니다. 차량에 진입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입구하고 출구할 때 차량 들어와서 작업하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문은 공장동 쪽에 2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장동 이 정도 보시고 창고동 넘어가겠습니다. 연접되어 있는, 접해 있는 그런 상태고요. 일체형입니다. 면적이 124평의 창고동입니다. 붙어 있어서 여기 바로 완제품 보관이나 자재 보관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층고가 여기는 처마 기준에서 7m입니다. 1m 정도 요 공장동보다 낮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지금 안에 배수관로 있는 거 봐서는 화장실을 하려다가 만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이거는 원상복귀 해줄 건지 공장주랑 협의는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역시 바닥 에폭시 포장되어 있어서 지게차 작업할 때 업무 효율을 높였습니다. 창문도 2단으로 돼 있어서 채광도 좋은 그런 상태고요. 여기도 호이스트용 브래킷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빔은 없고 역시 레일도 없고, 그런 상황입니다. 창고동도 역시 가로 세로 공이 4m 출입문입니다. 차량 출입이 가능한 그런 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공장동, 창고동에서 총 3기, 3기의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60평의 사무동입니다. 남녀 화장실 되어 있고요. 안에 보면 대표 이사실 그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면적이 60평이라 이것저것 식당도 만들고 방도 좀 만들어서 이것저것 사무실도 쓰고 이것저것 다 해볼 수 있는 그런 면적입니다. 특별히 개방감이 있거나 그렇게 고급스럽게 지어진 사무동은 아닌데요. 다용도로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도로 사정입니다. 노폭이 6m이고요. 저 앞쪽에 보시면 150m 전방에 최근에 2차선 도로가 뚫렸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해당 공장까지 150m 정도 진입하시면 됩니다. 진입도로는 6m, 노폭 6m입니다. 일반적으로 대형 차량이나 트레일러 이런 게 진입하는데 어려움 없는 노폭입니다.
공장 용지가 1400평 정도 되고 면적이 481평이니까 야드는 1000평 조금 안 되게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물론 전체 포장은 콘크리트 포장은 되어 있고요. 뭐 차량 회전이나 주차 뭐 아니면은 일부 야적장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면적입니다. 땅 모양도 좋아서 토지 가용률도 높습니다. 따라서 야드 면적이 제법 넓은 그런 상황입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지하수용 펌프가 설치되어 있는 거로 봐서 용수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하수의 장점은 뭐 다른 거는 없고요. 상수도에 비해서 비용이 적게 든다는 거, 요금이 안 나오니까 그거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는 상수도가 뭐 어떤 공장을 하든 뭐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굳이 상수도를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공장이라면은 지하수가 비용적인 측면에서 유리한 게 사실입니다. 여기가 진천군 뭐 광혜원면 쪽인데요. 고속도로 IC에서 북진천 IC가 됐든 대소 IC가 됐든 한 4km 뭐 그 정도 거리에 있어서 물류도 상당히 좋은 그런 상황이고, 뭐 IC 앞쪽으로 공구상이나 아니면 인력사무실 뭐 이런 것도 좀 있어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매매가인데요. 이 공장의 최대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매매가가 18억 원입니다. 발음도 잘 안 되네. 18억 원입니다. 18억 원인데 지금 건축 연면적이 거의 준신축급 공장인데 481평이면은 뭐 300만 원씩만 해도 대충 뭐 한 15억? 근데 요즘 공장 요 정도로 지으려면은 평당 한 350만 원 정도 되니까 그러면 17억대 뭐 그 정도. 매매가가 18억이면은 거의 땅값은 뭐 거의 뭐 거저 우리 가져오는 뭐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해서 이 공장의 최대 장점은 저렴한 매매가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1602평이고요. 여기에 184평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공장 297평, 창고 124평, 사무실 60평에서 연면적이 481평입니다. 용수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도로는 노폭 6m에 접해 있습니다. 고속도로 톨게이트가 가까워서 물류가 좋고 층고는 처마 기준 8m로 높은 상황입니다. 호이스트 1기 설치되어 있고 전력은 500kW 상당량이 인입되어 있습니다. 공실이라 뭐 즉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강조해도 나쁘지 않은 게 18억 원 저렴한 매매가에 매도 의뢰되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는데 물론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도 크고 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감기 조심하십시오.